CGG.
DIVE CZZ.
루루 언니.
냉. 냉.
CGG에 대해 할 말 없어?
왜? 노래 좋던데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무슨 유출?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.
우리끼리 있을 때 노래 불렀던 거 그거 말하는 건가?
어? 나 유출이라 안 했는데?
아, 아니 채팅창에서 근데 우리 리허설 할 때도 막 그러고 놀았잖아.
언니 뭐 걸리는 거 있나 보지? 아. 근데 언니 그때 리허설 할 때 좀 깜짝 놀라긴 했어.
우리 막 우리끼리 컨텐츠 리허설 하는데 내가 막 DIVE 근데 갑자기 찬이가 언니? 뭐해? <laughs> 언니 진짜 그러면 안 돼. <laughs> 하면서 저 혼냈거든요.
아니 근데 거기 스태프분들이 다 있었는데 너무 <laughs> 그때 이랬었어.
<laughs> 아니 무슨 노랜지도 모르실 텐데. 아니 우리 멤버들이 다 갑분싸가 됐으니까 앗한 거겠지.
아니 <laughs> 안 된다고?
<laughs>
안 된다니까.
뭐야 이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광르르.